서울 반지하 주택에 사는 중증 장애인들이 이르면 내달부터 공공임대주택으로 이사할 수 있게 됩니다. 민간임대주택 지상층으로 이주를 원할 경우 월 20만 원의 바우처도 지원합니다. 앞서 서울시는 침수위험 반지하 주택에 거주하는 중증장애인 370가구에 대한 실태조사와 면담을 완료했습니다. 주택 3분의 2가 땅에 묻혀 침수 등 재난이 발생할 때 대처가 힘든 가구를 선정했습니다. 이 중 주거 상향을 원하는 기초생활 수급 가구가 69가구로 나타났고 이 중 4가구는 주거 상향 신청을 완료해 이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는 지속적으로 주거 상향 대상을 발굴함에 따라 SH공사에 이어 LH가 소유한 빈집도 동원할 계획입니다. 세입자가 빠져나간 반지하 주택은 서울시와 SH가 재임대한 뒤 다양한 용도로 전환할 계획입니다.
지역 내 필요한 주민 편익시설로 좀 일단 활용하는 것을 검토하고요. 주거용도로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민간의 활력을 넣을 수 있는 소규모 창업시설이라든가 지역 카페 같은 것들이 용도 전환할 수 있도록 유도할 생각입니다.
서울시는 향후 옥탑방, 고시원, 쪽방 등 주거 취약계층에 대한 전반적인 지원을 지속할 계획입니다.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.